파크라이와 크라이시스의 개발사로 유명한 크라이텍의 신작 헌트 쇼다운이 지난 이월 이십삼일 early access로 스팀에 발매되었어요. 크라이텍은 워페이스와 라이즈의 실패로 경영난에 허덕였고 결국 임금 체불을 하다가 북미 스튜디오, 서울 스튜디오 등 해외 지사들을 폐쇄하고 개발을 하려고 했던 홈프론트마저 딥실버에 매각함으로써 영국 지사도 폐쇄되었고 심각한 경영난에 빠졌죠. 헌트 쇼다운은 원래 헌트 호러 오브 더 길디드 에이지라는 이름으로 크라이텍 유에스에이에서 개발을 하고 있었던 사 인 co-op 게임이었지만 크라이텍 유에스에이가 문을 닫으면서 크라이텍 프랑크푸르트로 이관되어 이 인 피브이피 게임이 되어 헌트 쇼다운이라는 이름으로 공개가 되었어요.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게임이었는데 갑자기 이월 이십삼일 early access로 스팀에 출시를 하게 되었어요. 크라이텍도 꽤나 급한 것 같네요. 그래서 게임이 어떻냐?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 알파이기 때문에 early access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버그와 게임이 불안정한 건 여전히 감안을 해야 해요. 심지어 북미 서버, 유럽 서버만 있고 아시아 서버가 아직 없기 때문에 서버 문제도 존재해요. 하지만 early access 게임이니까 그러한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배경은 천구백 년대 초 루이지애나쯤 되는 늪지대로 굉장히 역겨운 배경이에요. 습하고 피비린내 나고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환경을 크라이엔진으로 잘 구현해냈고 그래픽이며 환경이며 정말 잘 꾸며내었어요. 물론 최적화는 안 좋지만요. 게임 자체는 배틀그라운드와 Escape from Tarkov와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일단 열 명의 플레이어들이 한 맵에 떨어져서 서로 현상금을 노리고 보스의 위치에 단서를 찾은 다음 보스를 지옥으로 추방한 뒤 현상금을 받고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유저는 보스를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이 잡은 보스의 현상금을 빼앗은 뒤 탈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주변에 돌아다니는 좀비들이나 유저만 사냥한 뒤 현상금을 챙겨 탈출할 수도 있는 게임이에요. 게임 맵의 상호작용도 굉장히 훌륭해요. 까마귀들이 막 모여있는데 가까이 가면 날아가면서 위치를 발각시키고 죽어가는 말들도 가까이 가면 소리를 내서 위치를 알려줘요. 그리고 총소리도 꽤나 멀리까지 들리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해요. 보상을 가지고 성공적으로 탈출을 하면 헌터들의 레벨이 올라가고 tier가 쌓이면 더 많은 총을 구매할 수 있고 tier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은 총을 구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죽으면 모두 잃게 되고요. 지금까지는 굉장히 Escape from Tarkov와 비슷한데 다른 점이라면은 피브이이 쪽에 훨씬 더 집중되어 있고 또 map과의 interaction도 굉장히 훌륭하고 또 Escape from Tarkov보다 훨씬 더 캐주얼해요. 다만 이볼브처럼 될까 걱정되는 게임이기도 해요. 이볼브 자체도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고 정말 재밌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컨텐츠가 없어서 인기가 식은 지 오래되었죠. 이처럼 컨텐츠의 한계가 여전히 뚜렷해 보이는 게임이에요. 타르코프와는 다르게 farming 요소도 아직은 없고요. 물론 헌트 쇼다운의 로드맵을 보면 crafting 시스템이 업데이트될 예정이긴 해요. 하지만 언젠지는 아직 몰라요. 아직 알파 단계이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일단 게임은 정말 좋았고 어서 아시아 서버가 나와서 더욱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게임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조만간 잣같은 리뷰를 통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